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이고, 오래간만에 뵈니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민법이, 이게 친족 상속법이 사실 따로 공부할 그런 성질의 것은 아닌데, 이게 강의 편성하다 보니까 저 민법 이제 채권법까지 마치고 난 다음에 한창 떨어져 있다가, 그렇죠. 뭐 가족이 그리울 때쯤 해가지고 가족법을 하는 걸로 이제 그렇게 시간 편성이 되어 있는데, 이게 좀, <clears throat> 그, 조금 그, 민법 기존 내용하고 좀 시간상으로 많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단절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은, 또 뭐, 그 내용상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 앞에 나왔던 총칙이나 채권법 이런 거하고 좀 상당히 연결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옛날을 또 이제 돌이키고 회상도 한다는 의미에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좀 이게 좀 제 좀 몇 가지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강의가 자꾸 연기되고, 그 다음에 또 저 교재가 저 출판이 조금 늦어가지고 아마 내일, 내일쯤 나올 것 같다고 그러니까 오늘 좀 그 임시로 이렇게 좀 그 가제본으로 그 강의를 진행하는 걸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횟수가 좀 짧죠? 팔 회. 민법 팔 회라는 거는 참 대단히 마음 편한 일인데, 이게 이제 가족법은 그 시험에 나오는 경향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이게 그 법 조문이 상당히 많아요. 그렇죠. 조문 숫자로 보면은 이게 뭐 팔 회로 끝낼 수 있는 그런 성질의 것이 아니죠. 민법 전체적인 비중으로 볼 때는 거의 한 뭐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그런 내용의 조문으로 돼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가족을 공부할 때 가급적이면은 일단 조문을 좀 상대적으로 그 민총이나 물권, 채권 이런 것보다 좀 더 중시해서 이제 봐야 될 그런 부분 중에 하나예요. 근데 그 조문을 공부할 때, 그러니까 모든 조문을 다 공부하겠다고 이게 마음먹고 이 접근을 하면은 감당이 안 돼요. 특히 나중에 뭐 후견이라든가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무슨 상속, 승인 포기, 재산 분리 뭐 등등, 뭐 유언 집행 이런 데 가면은 그 굉장히 좀 조문 숫자가 많은데 그 조문 내용들이 뭔가 하면은 포인트가 없이 특징 같은 게 별로 드러나질 않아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좀 실무적인 그런 내용의 조문들이 많고, 어떤 법리상으로 그 이해가 필요한 그런 건 상대로 적어요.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막 집착을 해가지고 이거를 모조리 다 외우겠다고 덤빈다거나 이러면은 그게 불가능해요. 그게 가능하면 좋은데, 그러면은 이게 가족법이 좀 뭔가 그리움이 가득한 그런 법이 돼야 되는데 싫어져요. 그러다 보니까 가족도 그렇죠. 뭔가 생각만 해도 가족이라는 건 애틋하고 보고 싶고 이래야 되는데, 그렇죠. 그렇지 않은 경우가 들어 있긴 하죠. 가족법도 그렇게 하면 좀 곤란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조문을 접근할 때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단어라든가 그런 문맥 이런 걸 좀 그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걸 일일이 가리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그 본문 내용을 좀 이렇게 보면서 아, 이 부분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그런 부분이구나. 이거는 그냥 이런 게 있다는 정도로 가볍게 읽고 그냥 넘어가도 되겠구나라고 하는 걸 좀 판단할 필요가 많이 있는 그런 그 분야가 바로 가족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조문을 공부할 때도 그 부분 부분이 이게 좀 유념해서 봐야 될 부분들은 이번 그 교재부터는 이제 이게 밑줄을 좀 쳐놓은 부분이 있어요. 그런 거는 왜 이런 부분을 줄쳐놨는지 이런 걸 한 번씩 좀 생각하면서 공부하면 아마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가족법 내용 들어가 봅시다. <clears throat> 가족법 일반, 일반 앞부분은 이게 뒷부분에 나오는 내용들을 좀, 어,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총정리한다는 점에서 그 내용을 분리해 놓다 보니까 좀 반복되는 부분이 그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은 좀 가볍게 가볍게 넘어가도록 해요. 자, 가족법의 뭐 가족법은 그 친족관계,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가족법이라면은 상속법까지 포함해서 가족법이라는 그런 이제 통칭을 쓰긴 하는데, 엄밀히 말하면은 그, 이 법, 그 체계를 움직이는 기본 이론이라든가 법리 같은 걸 보면은 친족법하고 상속법은 완전히 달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가족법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들은 대체로 친족법, 신분관계 가는 것, 뭐 혼인, 이혼, 친자관계, 양자, 친권 후견 같은 그런 신분관계를 규율하는 법의 이제 전형적인 가족법의 특성이 드러나는 부분이고, 상속법은 옛날에는 이제 그 호주 상속이라는 제도가 있어가지고 일종의 호주라고 하는 지위, 신분을 이제 승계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다 없어져 버렸죠. 그러니까 상속은 오로지 재산 상속만 규율하고 있는 셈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재산의 승계의 한 원인으로서 상속을 규율하다 보니까 상속법은 오히려 뭐 신분법이라기보다는 그냥 재산법적인 성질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가족법의 특성이라고 말할 때는 그는 거의 대부분 신분법, 친족법, 우리 법에서 친족상속법 가운데 친족법에 관한 것을 의미한다라고 이해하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상속법에 대해서는 전반적으로 뭐 가족법의 특성이라기보다는 그 재산법 일반의 특성이 그대로 적용되는 그런 법이다라고 봐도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그 친족법, 상속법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묶어가지고 가족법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, 그, 그 밑바탕에 움직이, 밑바탕에 깔려있는 어떤 지배 원리라든가 그 법리 같은 거는 친족법하고 상속법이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 정도를 이해하면 되고, 자, 그다음에 친족법과 상속법의 관계는 방금 얘기했듯이 그 세 번째 줄에 친족법과 상속법은 자, 특성의 면에서 차이가 많다. 그러니까 그 친족법 이거는 전형적인 이제 가족법의 법리가 적용되는 그런 영역인데 비해서 상속법은 오히려 재산법적인 성질이 강하다라는 걸로 이해하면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가족법의 특성인데 권리의 일신전 속성. 자, 가족법상의 권리는 일종의 가족법상의 권리는 신분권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. 그 다음에 일신전속에서 다른 사람이 대위 행사할 수 없다. 그러니까 대위 행사가 가능하냐 아니냐 이거는 행사상의 일신속권에 관한 문제죠. 그래서 원칙적으로 행사상의 일신속권에서 다른 사람이 대위 행사도 못하고, 그 다음에 그 동시에 귀속상의 일신전속권에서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거나 뭐 상속 같은 것도 기본적으로 이제 안 되는 것들이 그 일반적인 속성이에요. 그러니까 동거의 권리, 부양 청구 같은 거는 양도나 상속도 안 되고 대위 행사도 안 되고 뭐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거죠. 자, 그런데 그 방금 얘기했죠. 다음 페이지 참고. 가족법의 특성으로 설명되는 일신전 속성 이런 것들은 특히 그 중에서 어떤 것, 친족법상의 권리 이런 걸 얘기하는 거지. 상속법상의 권리, 상속권 이런 거는 양도할 수도 있다. 상속분의 양도 이거는 이제 공동상속을 한 경우에, 공동상속의 경우에는 일단 공동상속인들이 그 상속재산을 공유하는 걸로 그렇게 규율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공유하니까 일단 상속재산은 이제 분할을 해야 되겠죠. 분할해가지고 구체적으로 내 몫을 정하는데, 그 상속재산을 분할하기 전에 그냥 일반 추상적인 상속분 이걸 그대로 딴 사람에게 양도하는 거예요. 상속재산을 분할도 안 한 채로 내 추상적인 상속분, 뭐 상속인이 세 사람인데 상속분이 삼분의 일이다. 그러면 추상적인 삼분의 일 상속 지분 이걸 그냥 분할도 하기 전에 딴 사람에게 양도하는 걸 이걸 가지고 상속분의 양도라고 해가지고 우리 법이 규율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상속권에 기초한 이 상속분을 양도하는 걸 우리 법이 허용하고 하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귀속상의 일신속권이다라고는 할 수가 없는 거죠. 양도 자체가 안 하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따라서 상속권 양도도 있고, 그 다음에 타산성을 지니고 있다. 이해관계에 걸려 있는 거예요. 이건 재산을 놓고 다루기, 다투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백사 조의 적용 가능성, 백사 조는 이제 불공정한 법률행위죠. 이 불공정한 법률행위에 관한 백사 조 규정은 친족법 영역에서는 적용되기 어렵다라고 봐요. 신분행위를 하는데 굉장히 불공정하다. 두 사람이 혼인하는데 이건 누가 봐도 한쪽으로 너무 기운다. 그러니까 백사 조 위반. 이거는 곤란한 거예요. 그건 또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런데 상속법에서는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상속재산 분할을 이제 합의로 했는데 그 분할 협의한 내용이 너무 터무니없이 불공정하다. 이런 경우에는 백사 조 위반을 이유로 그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무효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인정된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가족법상 위자료 청구권은 행사상 일신속권에서 대위의 객체가 되지 않는다. 이제 가족법에도 위자료 청구권이 있어요. 뭐 약혼 부당 파기에 따른 위자료 청구권이라든가 이혼 시 위자료 청구권이라든가 등등 이런 것들을 규율하고 있는데 이것도 대위의 객체가 되지 않는다. 그리고 이혼 시 재산 분할 청구권도 의사를 존중해야 하므로 타인이 대위 행사할 수 없다. 본인이 권리 행사하겠다는 의사를 표명도 안 했는데 딴 사람이 대위 행사한다. 이건 곤란하겠죠. 자, 그런데 구체적 내용 간의 당사자의 협의나 가정법원의 심판에서 구체적인 권리가 권리로 확정된 때는, 그래서 그 권리가 협의나 그 법원을 청구해가지고 심판에서 확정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뭐 한다? 일반 지상권의 승계 중이기 때문에 그때는 뭐 대위의 객체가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해석은 해요. 하지만 그 전까지는 다른 사람의 대위 행사 같은 게 원칙적으로 안 된다라고 하는 거. 자, 그런데 이게 이제 일신소송권 관련해가지고 몇 가지 좀 쟁점이 되는 게 이건 좀 의미가 있어요. 가족법상 위자료 청구권은 귀속상의 일신소송권인지 여부, 가족법상 위자료 청구권, 이게 양도나 승계는 할 수가 없다고 봐가지고 이는 행사상 일신소송권이고, 그, 없다고 보지만은 행사상 일신소송권일 뿐 귀속상 일신소송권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그 배상에 관한 계약이 성립하거나 소를 제기한 후에는 양도나 승계가 가능하다. 그러니까 내용이 구체화되기 전에는 양도나 승계가 안 되지만은 당사의 협의로 또는 법원의 청구에서 법원의 심판으로 내용이 확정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양도나 승계가 가능하다라고 봐가지고 그때는 다른 사람에게 이전할 수 있다는 것. 이거는 이제 가족상 위자료 청구권에 관한 대표 조문이 이게 팔백육 조에 규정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약혼 부당 파기에 따른 것인데 이 약혼 부당 파기에 따른 팔백육 조 이 규정을 다른 뭐 이혼시 위자료 청구라든가 이런 그 상황에서 다 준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혼인 취소 뭐, 그, 그 다음에 이혼 등등 여러 가지 그 위자료 청구권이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사안들에 대해서는 이 약혼 부당 파기에 따른 위자료에 관한 이 규정을 다 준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럼 물론 뭐 위자료뿐만 아니라 재산상 손해배상에 대해서도 이 조항을 다 준용하고 있는데 이 팔백육 조에서 그런 취지 규정을 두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떤 것, 배상에 관해서 두 사람 사이의 계약이, 즉 합의가 성립하거나 소를 제기해가지고 그 권리 행사하겠다는 내용이 구체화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양도나 승계가 가능한 걸로 그런 취지 규정을 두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규정 자체 해석론에 의해서 이런 해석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판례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거죠.